맞지? 임페르노까지지. 야, 근데 얘 진짜 던파 존나 열심히 하나보다. 야, 무슨 에컨 장비, 이거 뭐지? 이게 에컨 장비 끼고 있는데, 씨발, 이거 에컨 장비 끼고 있는 애가 헤블론을 끼고 있네. 와, 진짜 던파 존나 열심히 하는구나. 개쩌네. 오케이. 자, 유튜브 그리고 트위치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타나. 자, 오랜만에 돌아온, 진짜 오랜만에 까는 안톤 항아리 20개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 정말, 정말 너무 오랜만이라. 저번에 한번 까보긴 했는데 너무 오랜만이고, 내가 계정에 들어와서 20개를 깐다게 들어와서 봤는데, 정작 필요한 캐릭이 몇 개 없어. 한번 보면은 어떤 캐릭 있는지 일단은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첫 번째 캐릭, 계정이 이렇게 돼 있더라고. 이렇게 캐릭터가 이렇게 있는데, 세인트, 첫 번째 세인트가, 오, 이 스펙이 좋아. 5186 정신력 가지고 있는 세인트에 안톤 항아리 3개를 까는 건데, 근데 문제는 안톤 항아리 구원에게 먹으려고 뽑는 거잖아.
안녕하세요. 세리아 페르민이라고 해요.
근데 창성이 있어요. 그쵸? 근데 더 중요한 거는 이것도 있어. 구원에게 무기상자도 있어. <laughs> 그래서 이 캐릭이 3개는 의미가 없어. 뭐가 나오든 상관이 없어. 맞잖아. 어차피 염주 뽑고 싶으면 염주는 내가 선택해서 받으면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이 캐릭은 아예 낫도 있네요. 아예 의미가 없는 것 같아서 이 캐릭은 그냥 갈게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그쵸? 자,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캐릭이 있어요. 다 보여줘야겠다. 아니다. 그냥 한 번에 가면 되겠다. 오케이. 그냥 바로 갈게요. 자, 일단은 세인트 먼저. 세인트는 어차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뽑을 게 없어. 그럼 뭐야? 뽑을 게 없기 때문에 그냥 까서 어떤 게 나오든 상관이 없다는 거야. 그럼 이거는 뒤에 뽑아야 될 캐릭터들이 있으니까 이 캐릭은 재물이 되는 거지. 그냥 까. 아무 의미 없어. 그냥 뭐든 나오면, 뭐, 어떤 클로 나와도 괜찮아. 어차피 재물이야. 어차피 이 뭐가 나와도 무슨 의미가 있어. 어차피 쿠로 괜찮아. 쿠로든 뭐든. 또 가, 그냥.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아무 의미 없어요. 이거, 아니, 어차피 이거 뭐 이렇게 나와도 쓰레기 3종류 나왔는데 어차피 상관이 없어. 그치? 거기에 네메시스. 네메시스도 까보려고 봤더니 5개야. 5개를 까래. 5개가 들어가 있어. 근데 뭐야?
저는 항상 기다리고 있어요.
자이기가 있어. 창성이. 그러면 뭐야? 뽑을 게 있어 없어? 없어! 악세도 끝판왕이야. 끝났어. 악세도 끝판왕이야. 이거 왜 이렇게 좋냐 아이템. 자, 그럼 뭘 뽑으려는 거야? 아니, 뽑을 게 없어. 왜 들어온 거야? 그렇지? 그냥 까. 그냥 눌러 그냥. 아니, 어차피 아무것도 뽑을 게 없어. 이 십자가 왜 나오니?
마이트. 자, 바로바로 뽑아, 그냥. 기독교인가봐. 자, 뽑아, 그냥. 뭐야, 이거. 단거! 내가 당근 거니까. 그냥 가. 우리 아무 의미 없어. 어차피 나올 게 없어. 장착? 장착 필요 없고. 두 개 나왔죠, 두 개. 두 개 뭐야? 아이, 얼개! 얼개 좋은 거야? 얼개 이거 끼면 좋아? 안 좋지? 그럼 버려. 자, 어차피 어떻게 나와도 다 필요 없어요. 무게가 나와도 필요 없어. 무게 뭐야? 통파? 자, 망했죠? 자, 그럼 앞에는 다 재물이에요. 자, 무녀도 가볼게. 무녀 들어왔어.
저는 항상 가까이 있어요.
무녀는 무슨 캐릭이야? 염주를 끼는 캐릭이지. 염주를 끼는 캐릭인데 뭘 끼고 있어? 염주를 끼고 있어. 그것도 자익이야. 그건 뭐야? 한 개 뭐야? 뽑을 게 있어, 없어? 없어. 그냥 눌러. 그럼 뭐야? 증적이야? 증적이 끼면 좋아? 비교했을 때 뭐가 좋아? 진짜 쓰레기지. 버려, 그냥, 여기다가. 어? 안 버려지네? 버리고 살라 그랬는데? 자, 블러드 이블. 바로 헬벤터. 헬벤터 뭐야? 헬벤터 못 끼고 있어. 돌을 끼고 있단 말이야, 돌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어?
도복 내가 원하는 거 잘 나오면은 나도 20개만 부탁드려야지.
아이씨, 나중에. 자, 봐봐. 돌을 끼고 있는데 헬벤터야. 헬벤터는 돌도 끼고 뭐도 껴. 대검도 끼지. 이 캐릭을 뽑을 게 있어. 이 캐릭은 대검을 뽑으면 돼. 돌도 끼고 대검도 낀단 말이야. 그잖아, 맞잖아. 그럼 대검 한번 뽑아보자고. 대검? 대검! 스태프. 대검! <laughs> 대검!
안녕하세요. 키르민이라고 해요.
대검! 얼개! 대검! 어, 아, 소. 그래도 낄 수는 있으니까요. 그죠? 착용은 가능하니까. 자이기는 맞네요. 그죠? 아니, 자이긴 자이기예요. 자, 대검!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착용 가능한 거 자이기가 나왔습니다. 완전 개이득이에요. 태을선이, 바로 돌아, 태을선이. 뭐예요? 테마사, 물태입니다. 물태. 물태 볼게요. 배트레스 끼죠. 배트레스인데 자이기가 있어, 없어? 구원의 애기가 없어. 장소도 안 가지고 있어. 그러다 뭐야? 구원의 애기 여기다가 배트레스 보면은 대박 나는 거야. 소리 지르는 거야, 여기서. 소리 지르는 거 바로 가자고. 배트레스입니다. 배트레스! <clears throat> 요즘은 그제 뭐 배트레스 때리는 거보다 총 쏘면 끝나니까, 그치? 자, 배트레스! <clears throat> 전직을 해볼까, 얘들아? 총이 두 개만. 자, 좋습니다.
안녕.
자, 이모탈! 이모탈! 이모탈 뭐야? 이모탈은 어벤져라는 캐릭이죠. 어벤져 뭐였어? 나스죠? 나스는데 지금까지 뭐가 나와? 낫이 나온다는 뜻이잖아. 낫이지, 이거는.
세리아 키르민이라고 해요.
심장 나왔네? 자, 여기 끼면 괜찮아요. 왜냐하면 이거 세트가 무너지지 않은 상태에서 근원을 바꿔서 이것보다 근원이 더 좋은 거죠. 개이득이에요. 이건 자템이요. 됐죠? 자, 일단 한 캐릭 이득 받습니다. 레퀴엠 바로 갈게요. 레퀴엠. 레퀴엠 볼게요. 레퀴엠은 여기다 보다시피 소태도랑 끼는 건데 소태도에 자익이 없기 때문에 바로 깠을 때 소태도가 나오냐 안 나오냐.
저는 항상 기다리고
소태도!
자, 바로 갑니다.
저는 기다리고 있어요.
인페르노도 얘기했다시피 배트레스 낍니다. 배트레스, 이거 두 개를 까는 거예요. 두 개 중에 자이픽이 안 나온다고? 두 개 중에 하나 더? 자, 아직 우리에게 기회가 나왔습니다. 검성입니다. 마지막이에요, 이 캐릭. 검성! 검성은 다 껴요. 이거 만약에 못 보면 사람 새끼 아니야. 왜? 검성은 다 껴요. 대검, 소검, 둔기, 도, 광검 다 껴요. 다섯 개를 껴요. 다섯 개 중에 한 개가 안 나온다고? 말이 돼? 튀어! <laughs> 뭐야 저거. 야, 씨, 저런 게 나와. 이 조태가가 두 개 나와. 족같네. 말도 안 되는데?
지금 보신 영상은 트위치, 유튜브에서 생방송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찡끝!
구독, 좋아요, 댓글 많이 많이 눌러줘요.